오빠 mbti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어.
아, 유튜브 커뮤니티에
어,
여보가 생각하기에 나 뭐 나올 것 같아?
나 그걸 잘 몰라.
아, 진짜 이거 몰라?
그 알파벳의 의미를 몰라.
나는 그거 하나는 알아. 그 I로 시작하면 내향적이고 E는
어, 나도 그것만 알아. E는 왜? 오빠 E 나오지 않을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맛있다.
이거 꿀조금 먹어. 진짜 맛있어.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비동의. 종종 주변을 무시하거나 잊어버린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동의. 음, 지저분한 편지함을 찾을 수 없습니다. 음? 동의? 음, 동의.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어떠세요?
음, 소심한 동의. 아, 주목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비동의.
아, 그치. 나 관심 있지.
응.
동의.
관심이 많아.
나 이거 근데 피자 진짜 맛있다.
응.
뭐야, 이거?
진짜 맛있네.
치즈가 장난 아니야.
치즈가 네 가지 들어갔나 봐.
나 보통 이거 꼬다리 안 먹거든? 꼬다리 풍미 장난 아니야. 속도를 내보겠습니다. 음, 방에 사람들이 가득 찬 경우 방의 중앙보다는 벽 가까이에 자리합니다.
센터야?
처음에 보통 센터에 많이 가 있는 것 같은데?
뭐야, 피자 왜 이렇게 맛있어?
아, 피자 장난 아니야.
미쳤어.
헉?
네. 다 나왔어?
어, 나왔어.
나, 끝났어?
음, 뭐 나왔을 것 같아?
이지.
일단 E야. 어. 나는 항상 이엔티피. 뜨거운 논쟁을 즐기는 변론가. 나 외향형이 팔십일 퍼센트. 그리고 직관형도 칠십삼 퍼센트. 인구의 대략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데 이런 문제가 있대요. 다른 사람을 신경을 건드리기도 하는데 가령 예를 들어 미팅 시 상사의 제안에 대놓고 의구심을 표한다거나 가족이나 친구가 하는 말에 조목조목
맞네.
그냥 입만 살아있다는 말 아니야 이게? 느껴져가지고.
모기, 모기.
어디?
잡았다.
음. 왜 날 싫어하지? 감히? 네가 날? 약간, 이거 약간 미친놈 아니야?
고양이 아니야?
아, 맞네.
<laughs> 고양이야.
고양이네. 사교적이고 외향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혼자만의 시간과 공간을 존중해줘야 하는 성격 유형.
고양이네.
이건 그냥 대놓고 고양이 아니야?
그냥 고양이 설명해 놓은 거 아니야?
그니까. 직업으로는 과학자, 발명가, 정치 분석가, 정치인, 강사, 전략기획자. 수의사는 없네.
어, 그러네.
나 수의사.
비슷한 것도 없네. 의사도 없네.
어우, 어, 이엔티피는 나를 좋아하는 사람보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더 좋아해.
그래?
나 좀 그런 편이야. 내가 그래서 휴모님 좋아해.
어.
그런 느낌. 잘했지. 적어진 게 있는데, 이엔은 허세남, 티피는 까칠남. 허세하고 까칠함이 있네.
대박. 완전 최악인데?
최악이 아니야, 이거. 한참 보고 나니까 그냥 나는 미친놈인데. 엔티비 시절 이러면 욕, 욕인데. 휴모님은 뭐 나올지 궁금하다.
해보자.
휴모님도 시작합니다. 분명히 아이로 나오긴 할 건데.
아이지, 나는 백 퍼센트.
음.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음.
동의.
전혀 뭐 고민, 일절의 고민도 없네.
그래도 두 번째 동의.
아, 그래. 그것마저도 약간 아이스럽다. 난 휴모님은 예술가 나올 것 같아. 원래 직업이 예술가니까. 누가 봐도 예술가 성향이야. 두두두두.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따라란따라. 이건 그냥 질문인데,
네.
맑은 날, 비 오는 날, 둘 중에 뭐가 더 좋아?
맑은 날.
나는 이런 날 딱 좋아. 약간 비 내리는 날.
어, 그럼 약간 비 내리는 날이라고 했어야죠. 장마 막. 신발 다 젖고
여보, 예술가 왜 이렇게 현실적이야?
비들이 치는 날.
나는 비는 그냥 비 내리는 그 숨냄새.
나는 비 내릴 때 내가 실내에 있을 수 있으면 비 내리는 날이 좋아.
음. 음. 열정적인 중재자.
뭐 이거 나 닮은 것 같다.
그러네. 내향성이 칠십이 퍼센트.
나 원칙주의형이야?
어, 요번 약간 완전 선비형이잖아.
그치. 어, 유명 시인이나 작가, 배우가 이 성격에 속한대요.
그니까
뛰어난 언어적 소질.
언어 잘하시잖아요.
왜, 어, 예, 언어 일 등급.
음,
일 등급 놓치지 않았어요?
그랬구나. 아, 원래 언어는 일 등급 아니에요?
예? 나한테 어울리는 직업. 화가, 작가, 예술가.
오, 칼이네.
우와,
여보 화가잖아.
짱이다.
여보가 뭐지?
아이엔에프피.
맨 위네.
응.
아이엔에프피는 아, 이엔에프제이를 만나셨어야 되네요. 이엔티제이나, 네, 이엔에프제이나 이엔티제이님을 만나셨으면 천생연분.
이엔에프제이님? 아, 아쉽게 됐네.
근데 나도 이엔티피잖아.
음.
나쁘지 않아.
오, 빨간색은 아니네.
어, 빨간색 나쁜 거.
빨간색이 나쁜 거지.
녹색이 딱 뭔가 노력하면서 좋은 관계로 갈 수 있는.
음흠.
아, 근데 상위권이야. 이거 두 개는 궁합이 좋아.
나쁘지 않네.
음. 이엔티피의 최고의 조합은 뭐야? 아이엔에프제이랑 아이엔티제이.
티제이.
아이엔에프제이나 아이엔티제이.
오빠는 기본적으로 I 유형이랑 잘 맞나 보다. 오빠가 이, 슈퍼 E여서 I, I가 <laughs> 보완을 해주나 봐.
음. 아, 근데 되게 높네. 여보랑 나랑 그래서 되게 천생연분인가 보다.
괜찮네? 아, 우리 천생연분입니까?
그런가 봐요.